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각종TV의 각종아재입니다. 8월 18일 오늘 어제 발매된 게임 보여드리려고 좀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제 기준으로 8월 17일 날 발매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되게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영웅전설이란 게임입니다. 요번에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4 한글화가 돼서 1, 2가 나왔습니다. 영웅전설 섬의 궤적이라는 시리즈인데요. 이 전 시리즈가 한글화가 돼서 나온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 1편, 2편이 8월 17일 어제 날짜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초회 한정판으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이 게임으로 말씀드리면요. 일단 영웅전설 그 시리즈는 이제 스토리가 있는 RPG로 꽤 유명한 작품이고 여러 좀 시리즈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와가지고 그 중에서 플레이스테이션 4 기반으로 나왔던 섬의 궤적이라는 시리즈 1편하고 2편 초회 한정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이시나요? 네, 영웅전설 섬의궤적kai, 이게 1편이고요. 옆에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 초회 한정판입니다. 네, 플레이스테이션 4로 되살아난 이야기, 네, 시작의 이야기고요. DLC가 45종이 수록되어 있고요. 4K가 대응이 되고요. 섬의 궤적 저장 데이터가 이제 연동이 된다고 하네요. 그 기존에 플스3나 비타로 이제 플레이하시던 분은 이제 클리어 특전을 사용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 좀 성능이 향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막이 한글화로 되어 있네요. 언제 들어도 좋은 소식이죠, 한글화는. 네, 이게 섬의 궤적, 영웅전설 섬의궤적kai 1편이고요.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같은 날 나왔습니다. 네, 영웅전설 섬의궤적kai 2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초회생산 한정 골드 이제 슬리버고요. 네, 이것도 옆면이 이렇게 섬의 궤적 2로 되어 있고요. 보여드리면은, 자, 내전 발발, 운명이 움직이는 제2장 DLC가 102종이 수록되어 있다고 하네요. 4K가 대응되고요. 고속 스킵 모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자 섬의 궤적 카이 1 저장 데이터를 공유를 한다고 하고요. 이제 1편과 마찬가지로 플레이스테이션 3 비타 저장 데이터가 있으면 클리어 특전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에서는 성능이 향상된다 하고 역시 자막이 한글화가 되어 있네요. 네, 일단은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섬의 궤적 레드 슬리버하고 초회 한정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뜯기 전에 말씀드릴 거는 개발사는 니혼 팔콤이고요. 그리고 발매 기종은 PC, 플레이스테이션 3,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비타, 플레이스테이션 4 나왔고요. 장르는 스토리 RPG입니다. 한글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격은 한 개당 각각 카드가를 쓸 때 각각 33,000원 주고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두 개니까 66,000원 주고 구매를 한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섬의궤적, 영웅전설 섬의궤적 전 시리즈가 3편하고 4편도 이제 한글화가 돼서 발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테마 아바타 세트가 되어 있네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예약 구매 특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 간단 매뉴얼하고요. 이렇게 섬의궤적kai 이쁘게 되어 있고, 뒷면도 1편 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이게 예약 구매 특전 한정판이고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딱 되어 있네요. 얘도 반밀봉식으로 깠습니다. 조심조심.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패키지를 반밀봉이라 비닐까지 이렇게 위에만 뜯어서 열게 했는데요. 일단 이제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뒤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영웅전설 섬의궤적kai 2편입니다. 되게 이쁘게 되어 있네요. 역시 포커스가 잘 안 잡히네. 이런 식으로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CD를 빼보도록 할게요. 영웅전설 플레이스테이션 4 섬의궤적kai 2, 2편입니다. 한글화 되어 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이제 아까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열어볼게요. 아까 마찬가지로 이제 오리지널 테마하고 아바타 세트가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영웅전설 섬의궤적kai 이렇게 2편입니다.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섬의궤적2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켠김에 한 번만 플레이해가지고 빨리 올려드릴 거고요. 이상으로 각종 TV의 각종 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은 이쪽에 관련 영상 이쪽에 있으니까 많은 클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